분노 이래 하다 이제 에, 탄핵안이 국회에 가결됨으로써 또 일, 어느 부분 일정 부분은 좀 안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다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아직도 국가적인 비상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에, 이 어려운 이 위기를 사실은 새로운 선진 대한민국, 민주주의 선진국가, 경제의 선진국가로서 어, 그야말로 참다운 선진국가로 거듭 태어나는 과정이다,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가 그동안에 초고속 성장을 해왔습니다. 민주주의에 있어서도 초고속 성장, 경제에 있어서도 초고속 성장인데 이런 아픔을 한번 겪고 어, 더 높은 단계로, 더 성숙된 단계로 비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생각한다 하면은 어, 엄청난 충격이고 사실은 당혹이고 우리 국민 경제에도 크게 에, 짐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기회를 잘 활용해서 더 나은 어, 사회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 헌법재판소 심판 등 남는 절차 역시 시대적 요구와 준엄한 국민의 명령에 따라서 저는 신속히 처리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정부와 국회에서도 정, 국가적 혼란을 최소화하는 가운데 이 사회적 대개혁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또 국민경제를 회복하는 가운데 국민 통합의 길로 나아가는 선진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탄핵 이후 이 비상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경제가 어려워지고 특히 서민경제, 골목상권이 너무 어렵다, 매출이 반으로 줄었다, 이런 하소연을 일선에 가면 많이 하고 있어서 저도 그 부분에 대-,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라진 연말 특수까지, 송년 모임까지 다 취소되는 상황 속에서 이제 탄핵 소추안 가결 이후에 헌법재판소 결정이 이루어지기까지 한 뭐 이 개월, 삼 개월, 길게는 최장 육 개월까지 돼 있습니다. 이, 삼 개월은 걸릴 것으로 생각하고 또 대통령 선거를 육십이 일 이내에 하는 그 과정을 겪으면서, 어, 여러 가지 그 민생에 관한, 어, 어려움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가중될 수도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 전라남도에서는 이번에 민-, 긴급 민생안정대책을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페이지에 중간에 보시면 주요 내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저희 전라남도 예산도 굉장히 지금 빠듯합니다. 빠듯해서 예비비를 뭐 내년 어, 일, 이, 삼월 달에 그렇게 예비비를 많이 쓸 일은 없다고 생각이 돼서 예비비를 적극 활용해서 어, 예비비를 사백팔십억을 이렇게 포함을 해서 전체 도비는 팔백팔십오억, 어, 그리고 시군비해서 전체 천백팔십오억 원의 긴급 민생 안정 대책을 마련해서 오늘 발표를 했고, 오늘 시장군수님들 회의 때에도 이 내용을 어, 김성 회장님이 설명을 잘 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어, 전, 전체적으로 이렇게 종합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십삼 개 사업에 천백팔십오억 원 규모고, 어, 뭐 지금 가능한 예산을 예비비를 동원해서, 어, 신속히, 어, 바로 내일부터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내일부터라도 해서 내년 삼월까지 가능한 이런 사업들을 조기 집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역사랑 상품권은 삼천오백억을 에, 발행을 할 계획으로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이 발행 할인율을 도에서 오 퍼센트로 이렇게 에, 높였습니다. 그래서 총 할인율이 십 퍼센트가 되고 거기에 따라서 도비 부담이 에, 백오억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백칠십오억 시군비는 당초대로고 시군비 부담을 더 증가시키지 않고, 어, 지역사랑 상품권 할인율을 높이면서 가능한 일, 이, 삼월 달에 이 사-, 지역사랑 상품권을 통해서, 어, 지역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에 코로나 때 굉장히 어려웠, 어려웠을 때 영세 음식점업 공공요금 지원을 한 바가 있습니다만 이번에도 삼십만 원 일회 한시적 보전을 하기로 했고, 또 여수 석유화학 플랜트 매출이 감소한 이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일정 부분 에, 고용안정 지원이랄지 또 공공요금 지원이랄지 소요재원 삼십억 원을 활용해서 지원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전남의 농수축산물 해외 할인 이벤트, 그러니까 이 해외 소비 촉진 마케팅을 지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공공상생 배달 앱을 지금 두가, 두 개 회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할인 이벤트도 하고 또 배달 요금을 무료로, 그래서 배달 요금 삼천 원 지원, 삼천 원 할인 쿠폰 지원 이렇게 지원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지역 여행사들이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특히 에, 뭐 outbound도 마찬가지고 inbound도 마찬가지고 국내 여행도 좀 어렵기 때문에 이 여행사 팔백 개에 대해서 홍보 마케팅비로 삼백만 원씩을 지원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사회적 경제 기업들도 저-, 정말 이제 가장 그 어려운 기업이죠. 그래서 남도장터 우체국 쇼핑몰 이 판매가를 좀 더 할인을 해서 좀 판매 매출을 더 늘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또 중소기업 소상공인 경영안정 자금도 오천억에서 육천오백억으로 확대하고 이 차 보전도 또 추가적으로, 어, 확대를 해서 이 소요 재원은 이백육십사억입니다만은, 어, 신용보증재단을 통해서, 어, 보증도 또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해서 중소기업 소상공인 경영안정 자금 이 부분은, 어, 필요하다면은 손인다면은 돈을 더 추가적으로 지원해서라도 적극 지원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음식점 살리기, 포장용기 등 예, 이런 부분도 필요 물품에 대해서, 어, 긴급 지원을 하고요. 농수축산업 분야는 우선 배가 지금 이상 기후로, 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재보상 제도를 통해서, 어, 보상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배 재배 농가 이천이백구십구 호에 대해서는 백만 원의 기급 긴급 경영안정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다. 또 소규모 한우농가 사료비 지난달에, 지난번에 사 개월치, 사 개월치를 지원했습니다만은 지금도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어서 한우 가격이 약간 지금 상승 국면에 있긴 합니다만은 이 개월분을 추가로 더 지원하기로 해서 사료비 인상분 차액을 오십 퍼센트 지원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김 가격이 폭등함에 따라서 사실은 이 김 가격이 폭등한 것은 생산량이 줄어서 폭등한 거기 때문에 어민들도 반드시 소득이 늘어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제일 어려운 부분은 김 가공업체가 가공 물량도 적게 확보된 데다가 가격이 폭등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김 가공업체 삼백사십 개소에 대해서 물김 업물 구매 비용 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전복 가격이 폭락을 해서 이 삼천사백 개 양식어가 어려움이 있어서 이 삼십억을 지원하기로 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또 남도장터 설명절 할인 행사 기간 일 개월을 이 개월로 이렇게 늘리면서 적극적으로 할인 행사를 이어가도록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일 어려운 것이 이제 우리 저소득 취약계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지원하는 부분도 경로당 어르신 부식비 한시 지원으로 삼 개월분 십만 원씩 삼 개월분 구천오백 개소에 이십팔억을 지원하기로 했다. 이런 부분들은 시군 재정이 어려워서 전액 도비로 당초 오십 대 오십으로 하려 했습니다만 전액 도비로 지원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저소득 중 취약계층 어르신 겨울철 난방비 전에 한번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만 그때도 어르신들 굉장히 엄청 그 힘이 된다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일 인당 십만 원 난방비를 지급하는 것으로 하고요. 이것도 도비로만 지급합니다. 또 저소득 한부모 가정도 어렵기 때문에 십만 원의 농수축산물 꾸러미를 제공하는데 이것도 우리 도비로만 합니다.
또 버스 운수 종사자, 어, 택시 운수 종사자도 생활안정 긴급 지원을 하기로 이렇게 해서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지원하겠다. 이 부분도 도비로 전액 지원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시군이 사실, 어, 교부세가, 어, 내국세가 줄면서 교부세 보조가 교부세 배분이 줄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도도 물론 어렵습니다만은 시군의 지원을 조금 시군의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도비 지원하기로 도비 전액 부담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그 민생회복 시책에 더불어서 정부에 좀 건의를 좀 하고자 합니다. 긴급 민생회복 지원금 이제 전 도민, 전 국민을 대상으로 어, 일정 민생회복 지원금 코로나 때는 이 지원을 제도를 했습니다만은 저희는 지금이 코로나 상황은 아니지만 경제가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다 다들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부에서 일 인당 이십만 원씩을 지급하더라도 십조 원의 지금 경기 진작을 위해서 또 소상공인의 자영업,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조치가 필요하다고 보고 정부에 공식적으로 건의를 하고 정부에서도 여야 잘 협의를 해서 이런 제도가 지금 국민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저희 전라남도 자체적으로 십만 원씩 지원하는 것도 검토했습니다만은 천팔백억이란 막대한 재원이 들어가서 우리 도 재정형편은 감당할 수가 없어서 정부에 적극 건의를 드립니다. 그다음에 여수 석유화학 산업위기 지역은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금 지정을 건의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금융 재정 지원, 연구개발 지원, 수출 지원, 어, 산업자원부에서도 이 부분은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하고 있는데 에, 지정 건의를 드려서 위기 탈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위기 극복을 위해서 지방세 징수예 및 기간 연장 이런 부분도 중앙에서 정해야 될 몫이기 때문에 지방세입 부과 징수 기간을 연장 조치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건설산업 경기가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낙찰 하한율을 칠십구 퍼센트에서 팔십삼 퍼센트대 사 퍼센트씩 상한과 하한을 사 퍼센트씩 올려달라. 지금 이 건, 건축 자재, 건설 자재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너무 힘들고, 어, 사실 공공수주 물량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런 조치들을 통해서라도 지역 건설업계 경기를 좀 살려달라는 그런 건의를 드립니다. 그다음에 이제 팔 페이지에 보면은 도정 주요 현안 차질 없는 추진인데요. 다른 부분은 다 생략하기로 하고 이제 여러분에게 일부러 제가, 어, 다 자료를 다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 다 여기 안에가 있고, 다만 전라남도 통합의과대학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 에, 의대가 없는 전남 경우에는 지역 내 도민의 의견을 잘 수렴해서 절차에 따라 신청하면은 어, 정부가 신속히 검토 추진하겠다. 대국민 담화문, 총리 담화문 형태로 발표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 뒤로도 국회에서 수차례 질의답변 과정에서도 어, 각부 장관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지원하겠다. 어, 또 이렇게 확인을 계속해서 해서 답변을 해준 사항이 있습니다. 최근에 십일월 이십구일 날 총리께서 전남 방문시에서도 양대학의 통합에 대해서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어, 적극 지원하겠다 이런 말씀이 계셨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이제 의료개혁 차원의 이십오 학년도, 이십육 학년도, 특히 이십육 학년도 의료개혁 차원의 이제 협의가 정부에서 의료개혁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대정부 약속사항, 대국민 약속사항, 아, 이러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 절차는 반드시 이행을 해야 되고 해줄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내년 정부에서는 어, 예를 들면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 하면은 내년 어, 삼월, 이월 내지 삼월, 삼월에는 전라남도 통합대학교의 국립의과대학 몫으로 정원 배정을 하겠다 이런 방침을 이야기를 전에 제가 그 관계요로 방문했을 때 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어, 비상정국이라 이런 부분이 어려울 수 있다, 아, 이렇게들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대정부 약속사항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어, 지속적으로 어, 추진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 언론인께서도 정부가 원래 약속한 대로 이것을 꼭 이행하도록 해 주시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 이거 비상정 상황에서 이것이 잘 될까? 이렇게 의문을 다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어, 정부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한다는 그런 이야기니까 정부는 우리에게 약속한 대로 약속을 꼭 지켜 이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 목소리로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들한테도 큰 힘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어, 마지막으로는 저희 이제 공직자들도 어, 비상 상황에 맞춰서 모든 어, 일들은 정상적으로 추진하면서 이런 때일수록 어, 행동, 어, 언행을, 에, 불필요한 언행을 자제하고 또 어, 여러 가지 신중하게 처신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연말 송년 모임까지 취소하면서 우리가 어, 너무 위축되면은 전체 경기, 경제가 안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연말 송년 모임 이런 부분은 지속적으로 오히려 권장을 해야 될 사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 산하 공무원들, 칠 급 이하 공무원들 무안공항 활성화 차원에서 하는 조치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외, 예약을 해서 선수금을 안, 안 하면은 위약금이 나가는 상황이고, 또 이런 때일수록 우리 여행업계도 우리마저 만약 취소하면 정말 부도날 상황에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면에서는 그냥 계획대로 추진하도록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우리 에, 이제 집회 시위 관련해서 우리나라 집회 시위 문화가 세계적인 뉴스가 되고 굉장히 칭찬을 받았습니다. 엄숙하고 엄중한 상황이긴 하지만은 그것을 더 승화시켜서 정말 그, 어, 무슨 봉이라고 그러죠? 응원봉. 응원봉. 어. 아, 아이돌 응원봉까지, 응원봉까지 가지고 나와서 저도 현장에 가봤습니다만은, 어, 그러면서도 희망찬 모습으로 또, 어, 축제적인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러지만은 열정과 헌신은 잊지 않고 하는 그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때문에 초등학생도 나와서 그 현장에서 참여를 한 거고, 어, 중고등학생까지 다 나와서 참여해도 그래 우리 학생들에게 공부가 될 수 있는 좋은 장소구나, 이렇게까지 됐는데, 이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엄중할 때 너무 엄중하게만 하면은 전체 사회 분위기가 위축되고 경제도 위축될 수 있는데, 이번에 우리 여의도 집회는 정말 모범적인 집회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 지역에서도 앞으로 이런 부분을 잘 본받아서 엄중하지만은 그래도 지역 경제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것들은 활기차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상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내용은 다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